여수시 안산동에 위치한 안산 해물삼합, 처갓집과 가까운 곳을 찾다가 방문한 곳입니다. 저희 4명이므로 삼겹 해물삼합 대짜 주문했습니다. 주문하면 바로 깔리는 기본찬, 깔끔하고 먹을만한 것만 나옵니다. 주문한 삼겹 해물삼합 대사이즈, 삼겹살, 전복, 새우, 관자, 그리고 야채들. 산낙지는 나중에 나옵니다. 고기와 해산물, 제가 다 좋아하는 메뉴이며 전복은 활전복으로 나옵니다. 어느 정도 익으면 산낙지를 투하합니다. 잔인하다고 생각되어지지만 그래도 입에서 침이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어요. 마치 파블로프의 개 느낌.
사람이라고 잔인해.
마지막으로 파절이와 김치까지 올려주면 끝! 이 모든 작업은 아주머니께서 해주시니 손님은 편하게 먹기만 하면 됩니다. 그동안 소맥도 말아주고. 야들야들한 낙지 흡입을 시작으로 식사 스타트! 술을 부르는 맛이며 볶음밥도 나중에 꼭 추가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제 방문 의사 200%인 만족한 식사였습니다. 오늘도 끝!